We all right?
하여 이 부분들에 대한 문장은 내일부로 바로 업데이트를 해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막 중국 쪽에서 서비스하는 빌드를 아마 보시면은 이게 아니라는 걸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서도 이제 달을 보라색으로 쓰고 있지 않거든요. 뭐 십자가가 없습니다. 십자가가 이제 사제들이 십자가가 없는 사제들도 있고 십자가가 있는 사제들도 있고 다 섞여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이제 십자가가 있는 사제가 있고 없는 사제가 있어요. 누구는 대단한 사람이니까 받고 이런 이제 내부적인 설정적 규칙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 오른쪽에서 보라색으로 이것들이 바뀌었냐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제 네, 이거 정말 저라도 그렇게 이제 의심하기 되게 당연히 이제 그렇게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왼쪽에 작업이 됐던 베스칼의 윈터 버전이 나온 다음에 뭐 커뮤니티였는지 아니면 내부에서였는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네. 그 커뮤니티였던 것 같아요. 커뮤니티에서 이 베스칼 이 원화와 뭐 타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타 게임에서 뭐 비슷한 좀 뭐 구도 뭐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해가지고 좀 얘기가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예, 그런 의도로 절대 한 작업을 한 게 아닌데 자꾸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그런 논란들을 좀 피하고 싶어가지고 색깔을 이제 좀 바꿨다고 합니다. 소울이터죠. 네, 소울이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왼쪽이 로아온 윈터에서 보여드렸던 부분, 그 다음에 오른쪽이 이제 이번에 보여드렸던 부분인데 실제로는 저희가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하지 않았고 이 두 가지 버전, 뭐 이것도 이제 곧 나올 거잖아요. 근데 두 가지 버전을 기준으로 이제 작업이 됐던 이 부분도 역시 좀 그런 부분들의 의도가 전혀 담겨 있지 않았고요. 그렇죠. 왼쪽에 수영복이 좀 문제가 됐던 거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전은 완벽하게 디자인입니다. 예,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배꼽을 가리는 부분은 퍼블리셔의 현지화 사항이 아닐 뿐더러 왼쪽에 있는 것들은 실제로 가져나가지도 못할 겁니다. 오른쪽에 이제 베리에이션 버전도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우측이 이제 베리에이션 버전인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저희가 무슨 일부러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진행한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것에 실망하신 분도 많았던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한 부분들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제 이게 들어가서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몬스터 외형 변경 이슈입니다. 좀 저희가 패치 노트에도 작성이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이 이제 일어난 거거든요, 여기서 지금. 근데 가야 될 것과 안 가야 될 것들, 분리가 돼야 될 것들이 체크를 하는데 그 체크 과정에서 저 16명이 잘못 딸려 들어왔고 딸려 들어온 것들이 빌드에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이것들이 이제 문제가 있는 건지를 검수가 잘 됐으면 좋았는데 이제 빌드가 온 거를 가지고 아, 왔구나, 몬스터 외형 뭐가 변경이 됐나 보다 하고 이제 패치 노트를 이제 작성을 해가지고 나가게 된 그런 이슈예요. 그런 어떤 저희들의 좀 어떤 뭐 안이함 불찰로 이런 것들이 딸려 들어오면서 큰 이슈를 만들어낸 지금 상황이라고 저희가 좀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해외 서비스 현지화에 의해서 한국 서비스가 절대, 이거는 뭐 제가 분명히 약속드린 거잖아요. 절대 바뀌는, 뭔가 내용이 바뀌거나 하는 일은 절대 없도록 진행하겠고, 총괄 디렉터에 대한 부재에 대한 부분들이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의견을 충분히 인정하고 저희도 그 부분 인정하고 총괄 디렉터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수직 컨텐츠를 만들어내겠다라는 부분들 정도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죄송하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죄송합니다.